자, 일 번 봅시다. 행정절차법에 규정된 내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든, 특히 이제 군무원 시험 문제, 뭐 해설 강의를 제가 한 사 년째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거기 보면 이제 전체적인 출제 경향들 이런 걸 드려야겠는데, 특히 군무원 시험 문제는 법령 파트가 상대적으로 또 다른 일반 행정직에 비해서는 법령 문제가 조금 더 한 서너 문제에서 두세 문제 정도가 더 출제가 되는 거는 물론 스물다섯 문제라는 점 감안하더라도 한 두세 문제 정도가 더 출제가, 보통 최소한 다섯 문제, 여섯 문제 이상 각 법마다 행정절차법, 정보공개법, 개인정보보호법, 그리고 어, 행정조사기본법, 질서위반기본법, 심판법, 그리고 이제 행정기본법까지도 이제 포함이 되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을 법령 파트가 조금 더 출제가 많이 되고 있다는 그런 점을 감안해서 보시면 되겠죠. 자, 일 번 볼까요? 일 번 행정절차법이죠. 확약은 문서로 해야 된다. 행정절차법에 확약에 대한 규정이 신설되어 들어갔죠. 작년 유월달, 칠월달부터 확공개 세 가지가 있죠. 확약, 공법, 공표, 그리고 계획, 행정계획 세 가지가 신설되어 들어갔는데 확약은 문서라는 규정이 신설되어 들어갔죠. 일 번은 그래서 맞습니다. 오. 이 번 행정청 위반 사실 공표 바로 오늘 이제 작년에 신설되어 들어간 조항들을 여기다 배치한 거죠. 위반 사실을 공표할 때는 특별한 사정이나 미리 당사자한테 사실을 통지하고 의견 제출 기회를 줘야 된다. 공표하게 되면은 이게 명예, 프라이버시는 것도 침해될 수 있기 때문에 공표하고 나서 사후에 권리 구제받기는 여의치가 않죠. 그래서 하기 전에 사전에 일러주고 의견을 들어본 다음에 하라. 그렇게 됐죠. 이 번 삼 번 행정청은 행정청이 수립하는 계획 중 어, 국민의 권리 의무 행정계획 규정이 신설되어 들어간데 조문 하나 달랑 들어간데 여기 요 조항이죠. 형량명령, 여러 가지 이익 형량을 하라. 직접 영향을 미치는 계획을 수립하거나 변경 폐지할 때는 관련된 여러 이익을 정당하게 해라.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작년에 행정절차법이 신설되어 들어간 조문 확공개죠. 그중에 이제 주요 조문들을 적은 지문으로 구성한 거죠. 자, 사 번 행정청은 공법상 계약의 상대방을 선정하고 계약의 내용을 정할 때 공법상 계약의 공공성과 제삼자 이해관계를 고려한다. 요게 틀렸습니다. 이게 왜 틀렸습니까? 지문 자체는 맞아. 그 맞는데 다만 이거는 공법상 계약은 행정절차법이 아니라 행정기본법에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허를 찌르는 거죠. 그래서 일 번 지문이 여러분들 정답이 좀 낮은 이유가 보니까 요게 허를 찌르는 지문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지문 자체가 틀린 게 아니라 이 지문은 행정절차법이 아니라 행정기본법. 그래서 우리가 행정절차법에 어, 확공개는 들어갔지만 여전히 공법상 계약은 행정절차법에는 여전히 규정이 없죠. 대신 행정기본법에 요 규정이 신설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 지문은 이제 삼 번, 사 번 지문 자체가 틀린 건 아닌데 행정절차법에 들어있지는 않죠. 그래서 요거 틀린, 어, 사 번이 정답이 되겠다. 교재 사백팔십사 페이지 한번 보시면은, 기본 교재 사백팔십사 페이지 보시면은 행정절차법의 적용 대상, 과거에는 뭐였습니까? 처신, 입행지 다섯 가지였죠. 그런데 행정절차법이 작년에, 작년에 조문이 개정이 되면서 세 가지가 더 추가됐죠. 확공개 세 가지는 추가됐다. 확약, 공표, 계약 요 세 가지가 추가됐는데 그 추가된 조항이 대표한 게 위에 일 번에 일 번, 이 번, 삼 번 지문이 되겠고요. 확공개조. 그래서 그 제일 밑에 사백팔십사 페이지 그 제일 밑에 보시면은 절차법 적용 대상이 아닌 것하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뭐하고 뭐하고 계약과 확약과 계획은 행정절차법에 신설되었고요. 그리고 공법상 계약과 실권의 법리는 여전히 행정절차법은 없고요. 행정기본법에 신설된 거죠. 그래서 일 번, 그러니까 이는 일 번 지문이 조금 허를 찌르는 지문이죠. 그래서 사 번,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 번 행정기관, 요런 거 잘 알고 있는 뭐 기존부터 있었던 거죠. 행정지도죠. 행정지도에 따르지 않았다고 해서 불이익 조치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들이겠죠. 그래서 그걸 고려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 아니, 사 번이 되겠네요. 사 번.